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이드입니다. 세리에A 22라운드 나폴리와 크레모네세의 경기. 나폴리는 또 이겼고 김민재 선수는 시즌 첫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나폴리는 컵대회에서 크레모네세한테 지면서 탈락했었는데 이번에는 비교적 쉽게 이겼습니다. 경기 분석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먼저 라인업을 살펴보면 나폴리는 우리가 익숙한 4-3-3 풀주전으로 나왔고 크레모네세는 3백을 기반으로 3-5-2 투톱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크레모네세가 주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면서 라흐마니보다는 김민재 선수가 수비하는 상황이 더 많았는데 김민재 선수에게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크레모네세는 현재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는 팀인데 그러다 보니까 맞불을 놓기보다는 라인을 내린 채로 역습을 노리는 운영을 했습니다. 앞에 투톱을 세우고 나폴리가 미드필더 쪽에 공을 투입하면 압박을 시도하는 그런 경기 운영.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나폴리 센터백들이 볼을 만지는 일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김민재 선수가 경기 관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의 터치 숫자는 131회, 패스 시도는 120회, 라흐마니와 비교하더라도 패스나 터치를 30회 이상 많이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 이적한 선수가 이렇게 팀의 중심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가 눈에 띄었던 부분은 두 가지 정도였는데 첫 번째는 김민재 선수의 공격적인 수비. 공격적인 수비라면 먼저 경기의 흐름을 읽고 상대 선수가 공을 잡는 타이밍에 맞춰서 제압을 시도하는 말 그대로 공격적인 수비 방법인데 특히 상대 역습 상황에서 위험지역이 아닐 경우에는 영리하게 파울로 끊어내기도 하는 등 완벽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수비 이후 공격의 연결성. 김민재 선수가 좋은 평가를 받는 큰 이유 중 하나인데 수비 이후 공격권을 살리는 것. 해당 경기에서도 급할 때는 안전하게 클리어를 하고 가능한 경우에는 대부분 공격권을 이어나갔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상대의 공격을 막고 바로 역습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제 이게 안 되면 계속 수비만 하는 거죠. 28분에 나온 장면만 보더라도 상대 패스를 인터셉트한 이후 탈압박까지 해내면서 역습의 시발점 역할을 해냅니다. 참고로 해당 공격은 오시멘까지 전달이 되면서 상대 페널티 박스 안쪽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김민재 선수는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수비력적인 부분이 돋보이고 상대적으로 전력이 약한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이런 공격적인 부분도 나날이 좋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를 B클럽들이 원하는 거죠. 20분 나폴리의 첫 번째 골, 철저하게 크비차 개인 기량에 의한 득점인데요. 그냥 상대 선수와 1대1 상황에서 안쪽으로 툭툭 치고 들어간 이후 마무리. 크비차의 슛이 세미콜라 다리 사이로 통과됐는데 철저하게 의도된 부분입니다. 공격수들이 수비수가 다리 뻗는 걸 예측해서 많이들 시도하는 슛코스죠. 골대와의 거리가 가까운 상황에서 수비수 다리 사이를 통과했기 때문에 골키퍼도 반응하기 쉽지 않았고요. 64분 나폴리의 두 번째 골이자 김민재 선수의 도움 장면. 일단 오시멘이 건드리지 않았으면 들어갔을 것 같기도 하고 막혔을 것 같기도 하고 뭐 100% 완벽한 득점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시멘이 확실하게 밀어넣는 게 정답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용감하게 헤더를 시도하는 상황에서 관련된 상대 선수는 또 세미콜라. 특별한 것보다는 일단 머리를 들이미는 이 김민재 선수의 깡이 돋보였습니다. 어쨌든 김민재 선수의 이번 시즌 첫 도움, 78분 나폴리의 세 번째 골, 교체 투입된 엘마스의 득점이었는데 이렇게 교체 자원이 제 몫을 해주는 건 뭐 팀 입장에서는 항상 최고죠. 엘마스가 로렌조에게 패스한 이후 빈 공간으로 움직이고 로렌조가 톡 찍어서 패스, 이후 엘마스가 깔끔하게 far post로 깔아서 마무리. 엘마스 움직임이 좋기도 했지만 사실 크레모네세 수비진의 집중력이 조금 더 아쉬웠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크레모네세는 후반에 시오파니를 투입하면서 라인을 올려보지만 나폴리 입장에서 상대의 전방 압박은 뭐 오히려 좋아, 뭐 이런 느낌이었죠. 후반 막판은 거의 뭐 전방 압박에 대한 훈련을 하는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막판에 김민재 선수가 헤더 클리어를 하면서 상대 센터백과 머리를 부딪히는 장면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큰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뒤통수가 좀 아프기는 했을 것 같아요. 오늘 김민재 선수가 해당 경기에서 기록한 스탯을 보면 경합 13번 중에 7번 승리, 터치 131회, 패스 시도 120회, 패스 성공률 88%, 롱볼 시도 10회 중 6회 성공, 클리어 5회, 슛블락 1회, 인터셉션 1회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나폴리와 2위 인테르의 승점 차이는 16점 차이. 너무 큰데? 나폴리의 다음 경기는 18일 토요일 오전 4시 45분 사스올로 원정 경기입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